도그지어. 송복련. 책갈피 속으로 자주 잠드는 개의 귀가 순하다. 개가 없어도 마찬가지다. 다만 귀가 있거나 없는 차이. 서로에게 강물처럼 흘러야 비로소 따뜻해지는. 시계 바늘로 쪼개지 않으면 날아가는 하루. 양식에 굶주린 이는 여러 개의 귀를 거느린다. 날마다 사냥하는 공상가가 아니면 뇌의 무게가 꽤 무겁거나 스스로 개를 길러본 경험이 있을 것이다. 아예 귀가 없거나 눈길조차 주지 않는 이도 있어. 컹컹 짖어대는 소리가 담장 밖을 뛰어넘을 때는 무척 방어적이다. 취향이 아닌 것들의 두께는 불편해. 차라리 불면증을 앓을 때 베개가 되면 잠이 깊다. 한번 서가 위로 올라서면 무덤이 되는 곰팡이들의 서식지. 언어가 주식이라 깨알처럼 검은 것들의 소화불량은 날것으로 튀어나올 때마다 악취가 코를 찌른다. 오늘 주인의 가슴에 유성이 길게 꼬리를 치다 사라졌는지 귀를 접고 묵상 중이다. 오래 핥아 야금야금 곱씹은 맛. 비문을 새기듯 긋고 그은 밑줄이 무겁다. 귀를 가만히 열고 들어가면 희미한 행간으로 도란도란 들려오는 목소리, 차마 갈피를 넘지 못하고 서성거린 순간이다. 처음 나를 만나 홀딱 빠져들던 주인, 긴 밤 홀려 다니다 귀를 접고 일어서던 뭉클한 아침, 함께 보낸 우리의 온밤은 이제 귀를 접고 달 하나를 걸어둔다. 하얀 숲길에서 싱클레어는 알에서 깨어나 흰 깃털을 부풀려 자꾸만 날아오르는 꿈을 꾼다.